구독, 좋아요, 꾹!
오늘은 내가 그러면 중국썰을 다시 한번 풀어볼게. 내가 아마 저저번 주쯤에 내가 이거를 풀었던 것 같아. 이거 여러분들 들었던 사람들도 있는데 한 번 더 해볼게요. 그때 그 영상들은 내가 하이라이트로 올릴 생각은 없는데 오늘은 조금 좀 머릿속 좀 정리를 해가지고 하이라이트로 남겨야겠어. 다 김똘똘의 추억이거든요. 그 사람들이 누군지 신원 같은 거, 이름 같은 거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그냥 대충 이렇게 묘사 같은 거로 해볼게요. 때는 김똘똘이 올해 초네? <laughs> 올해 초였어요, <laughs> 여러분. 나는 되게 몇 년 된 줄 알았거든? 올해 내가 5명을 만났네요. 이번 2018년에만 5명을 만났네. 원래 내가 외국인을 별로 안 좋아했어요. 뭔가 외국인을 만나면은 내가 그 나라 언어를 정말 프리토킹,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없으면 좀 뭔가 그 사람이랑 나랑 이렇게 교감 같은 게 형성이 잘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내가 일본어를 어느 정도 한다고 해도 내가 뭔가 일본인을 만나고 싶은 생각, 영어를 그냥 좀 기본 영어를 한다고 해도 영어권 사람을 만나고 싶은 생각 이런 게 없었거든요. 근데 김똘똘의 이런 약간 닫혀있던 마음을 활짝 열어준 사람들이 있어요. <laughs> 첫 번째 중국인. 이건 내가 2018년 올해 초 봄이었어요. 봄. 중국 애들은 한국 여행을 올 때 좀 단체로 오는 경향이 있어. 한두 명이 오는 게 아니고 한 네다섯 명씩 이렇게 모여서 단따위로 와. 단체로. 그리고 이제 클럽에서 보통 테이블을 잡고 놀아요. 그러니까 중국에서 한국을 여행 올 수 있는 친구들은 보통 소득 분위기가 높은 친구들이야. 그러니까 중국에서 해외여행 나갈 때 그런 뭔가 여권, 비자? 아무튼 그런 게 좀 까다롭대요. 그러니까 좀 돈이 어느 정도 있지 않으면은 외국 여행을 못 나간대, 중국에서는. 아무튼 한국을 놀러 오는 친구들은 다 돈이 어느 정도 있는 친구들이에요. 돈 좀 있어, 그 친구들은. 내가 그날 이제 클럽을 갔는데 이태원의 게이클럽, 케이모 클럽에서 이제 걸그룹 타임, 새벽 4시 반부터는 계속 걸그룹만 나오잖아. 그래서 그때 이제 내가 좀 피곤해서 이제 그 바에 이렇게 걸쳐서 서 있었어. 내 친구들은 앞에서 막 걸그룹 춤을 추고 있고, 그러더니 이제 그 중국인 하나가 나한테 와가지고 말을 거는 거야. 한국인이냐고. 코리안? 이래. 그래서 내가 맞다 그랬어. 그러니까 그 친구가 갑자기 나보고 인스타그램 아이디 알려줄 수 있니? 그래서 내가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알려줬어요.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교환을 하고 대화를 나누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이러는 거야. 너 혹시 우리 머물고 있는 호텔 놀러 올래? 이러는 거야. 나보고 호텔 놀러 오라는 거야. 그게 뭐겠어, 솔직히. 클럽에서 그거잖아요. 아무튼 2차 나가자는 거잖아. 그러니까 내가 보통은 클럽에서 거의 아는 사람들밖에 없으니까 막 새로운 사람이 뉴페이스가 와가지고 나한테 말 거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어요. 그게 중국인이 됐든 간에 아무튼 기분이 좋았어. 팔려가지고. 그래서 내가 친구들한테 이렇게 자랑을 하고 아무튼 기분 좋아서 막 술을 마셨지.
근데 그러다가 술을 내가 주체를 못한 거야. <laughs> 그 내 Instagram 가져간 그 사람한테 알았으니까 나 이따 갈게. 너 먼저 가 있어. 나 좀 놀다 갈게. 이랬는데 내가 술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좀 약간 좀 그런 게 있어. 술이 취하면은 나는 좀 끝을 보게끔 마시는 스타일이거든. 쓰러질 때까지 마시는 스타일이야. 술이 한 번 들어가면 안 그러면 마신 것 같지가 않아서 좀 찜찜해. <laughs> 그렇게 해서 아침 11시까지 술을 마신 거예요, 그날. 우리 클럽 끝나고 이제 A모 술집 가가지고 거기 나 아는 동생이 운영하는 술집이거든. 여러분들 알죠, 그거? 한 단어? 거기서 친구들이랑 또 뒤풀이를 한답시고 애들이 11시까지 술을 마신 거야. 그러고 이제 술을 다 마실 때쯤에 카톡을 확인하다가 헉! 갑자기 그 사람 생각이 나는 거야. 맞다, 아까 전에 얘가 나 오라 그랬는데 어떡하지? 하면서 봤어. 이 사람한테 메시지가 겁나 많이 와 있어. 언제 올 거냐고, 나 졸려 죽겠다고, 나 잘 것 같다고, 언제 올 거야. 이게 계속 와 있어. 쌓여 있어, 막 메시지가. 내가 그걸 뒤늦게 본 거지, 몇 시간 뒤에. 그래서 내가 답장을 했어요. 미안하다고, 나 친구들한테 잡혀 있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다고, 나 이제 자유가 됐다고, 나 지금 해방됐다고. <laughs> 그렇게 답장을 보내니까 한 5분 만에 바로 또 왔어요. 그 친구가 잠들었던 거였어. 잠들었다가 내가 메시지를 보내니까 그 알람 소리에 맞춰서 깼나 봐. 나 지금 깜빡 잠들었는데 너 지금 빨리 오라고 이러는 거야. 기다리다가 지친다고, 너 잠들 것 같다고, 빨리 오래, 기다리겠대. 그래서 알겠어 이러고 내가 갔어요. 택시를 타고. 강남에 있는 요즘 중국인들한테 좀 핫한 그런 호텔이 있어. 그냥 적당한 가격에, 막 비싼 호텔은 아니고, 아무튼 요즘에 중국인들이 다 거기로 가더라고. G로 시작하는 그 호텔로 가더라고 보통. 그래서 내가 이제 그 호텔에 도착을 했어. 도착을 했더니 이 사람이 몇 호로 오래. 몇 호로 갔어. 갔는데 잠깐만, 어디까지 풀어야 될까 이거를? 어디까지 풀어볼까? 디테일하게 갈까? 이거 디테일하게 가면 5개 다 풀었을 때 거의 새벽 2시쯤에 끝날 것 같은데. 아무튼 이제 몇 호로 오라 그래서 갔어. 갔는데 그 사람이 나체로 <laughs> 웨이팅을 하고 있더라고. 기다리고 있더라고요. 들어갔는데 좀 부끄러웠어. 약간 뭐야 이 사람 왜 벗고 있어 진짜. 알았어 씻고 올게. 약간 이러면서 내가 씻으러 들어갔어. 근데 그 호텔에 문제점이 있어. 호텔의 문제점이 뭐냐면 샤워실이 침실에서 보이는데 투명이야. 그러니까 이거는 bottom 친구들은 공감이 될 거야. 나의 실루엣이 다 보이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뭐 샤워하는 건 상관이 없어. 근데 그니까 그걸 못하지. 이제 강한 즐거움을 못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쪼그려 앉아서 이제 보통은 해야 된단 말이지. Bottom들의 필수 사항? <laughs> 나는 클럽에 있다가 간 거잖아. 뭐 어떻게 미리 하고 갈 수도 없고 거기서 해야 되잖아. 근데 그게 그냥 다 보이는 거야.
다 보여. 내가 쪼그려 앉아있는 게 다 보여. 그 실루엣이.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말을 했어. 그 중국인은 나보다 한 살 어린 연하탑이었는데 내가 걔한테 말했어. 너 나 좀 씻고 있을 때 좀 저쪽 뒤에 돌아보고 누워있으라고. <laughs> 돌아보고 누워있대 또 그 친구가. 그래가지고 이제 한 3분 만에 칼센 때리고 나와가지고 그때가 오후 1시인가 12시? 그때쯤이었어. 그래서 그때 이제 신나게 유산소 운동을 하고 잠이 들었어요. 내가 술을 이빠이 마셨고 유산소 운동까지 했고 하니까 내가 얼마나 피곤해, 내 몸이. 나이도 있는지라. 그래가지고 내가 눈을 떴을 때 저녁 한 7시 이런 거야. 저녁 한 7시쯤에 내가 눈을 떴어. 떴는데 옆에 아무도 없는 거야. 옆에 아무도 없어. 그래가지고 내가 핸드폰을 확인을 했어. Instagram 메시지로 확인을 했지. 알고 보니까 이 친구가 자기 배고프다고 밥 먹으러 나가자고 나를 계속 깨웠대. 근데 너가 너무 피곤하게 뻗어서 자고 있길래 깨워도 안 일어나길래 자기 지금 친구랑 같이 밥 먹고 동대문 쇼핑 가자 그래서 동대문 잠깐 갔다가 온다는 거야. 잠깐 자기 외출을 했대. 나한테 지금 메시지들이 다 와 있었어. 너 테이블 위에 있는 거 먹으라고. 먹고 어디 가지 말고 나보고 기다리고 있으래. 어디 나가지 말고 기다리래 나보고. 그래서 어디 나갔나 보다 이러고 어쨌든 뭐 나 피곤해가지고 어디 나갈 생각도 없었거든. 그냥 잠이나 더 자야겠다 했는데 배고픈 거야 나도. 그래서 테이블 위에 뭐가 있나 해서 봤더니 뭐가 이렇게 막 종이 같은 거를 덮어놨어. 그 호텔에 있는 막 그런 메뉴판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걸 펼쳐가지고 덮어놨는데 그걸 열어보니까 그 안에 갈비탕이 있는 거야. 갈비탕이. 너무 귀엽지 않아? 알고 보니까 얘가 친구랑 같이 밥 먹으러 나갔다가, 그러니까 나를 깨워서 같이 가려고 했었는데 내가 깨워도 못 일어나니까 얘 그냥 피곤한가 보다, 더 자라 이러고 자기는 친구랑 밥 먹고 거기에서 이제 갈비탕을 포장을 해와서 여기다가 차려놓고 그러고 자기는 동대문을 간 거야. 옷 사러, 쇼핑하러. 너무 귀여운 거야. 아무튼 갈비탕 먹으라고 갈비탕 차려주고 중국인이 그러고 있으니까 되게 귀엽더라. 그래가지고 그 친구 동대문 갔다 오자마자 한 번 더 했어요. 유산소 운동. 약간 감동의 유산소 운동이었지 뭐. 갈비탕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감동의 유산소 운동? 뭐 감사의 표시? <laughs> 그 중국인이랑 아직도 연락해요. 지금도 연락해. 위챗으로. 그러니까 그 친구가 나보다 한 살 어린 연하탑이었는데 걔가 원래 셴진이라는 곳에 살아요. 여러분들 중국에 그 홍콩이랑 붙어있는 첨단 도시? 그런 데가 있어. 셴진이라고. 셴진. 걔가 셴진에 사는데 부촌, 맞아. 거기 잘 사는 동네라고 하더라고. 심천이라 그래? 심천? 셴진. 그래서 걔가 자기는 I'm from Shenzhen 이랬거든. 근데 최근에 연락이 왔어. 자기 지금 베이징으로 이사했다고. 너 베이징 놀러 오면은 자기가 막 책임지겠다고 이러는 거야. 나보고 중국 놀러 오라는 거야. 근데 내가 이번에 상하이를 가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만났지 뭐.
<laughs> 베이징 갔었으면은 그래도 숙박비 걱정은 없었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상하이를 갔어요. 상하이가 물이 더 좋다고 그래서 이번에. 아무튼 그래요. 지금도 연락은 해요. 지금도 연락하고 아무튼 지금 베이징에 있다 그래가지고 중국 놀러 오면은 자기가 베이징 투어 시켜준다고 하더라고. 아무튼 첫 번째로 만났던 중국인은 갈비탕이 기억이다. 그냥 갈비탕 오빠라고 할게. 근데 그 사람이 중국인에 대한 약간 그런 편견, 선입견 같은 거를 다 없애줬어. 그러니까 솔직히 여러분들도 중국인 하면은 막 짱깨 이렇게 생각하고 막 냄새 날 것 같아, 더러울 것 같아 이런 생각 하잖아요, 여러분들도. 근데 여러분들 절대 아니에요. 사람이 많아서 그렇지 진짜 깨끗한 사람들, 정말 잘 배운 사람들, 정말 잘 사는 사람들, 잘생긴 사람들, 그런 사람 정말 많아요. 장기 털린다 그런 건 옛날 얘기예요, 여러분들. 물론 요즘에도 있긴 하겠지만 장기 털리고 그런 거는 여러분들 옛날에 치안이 안 좋을 때고 요즘에는 중국도 치안이 워낙 발달해서 괜찮아요. 그러니까 중국 애들이 되게 sweet해. Sweet하다고 느낀 부분이 뭐였냐면 이 얘기 근데 좀 너무 수위가 높은데. 그러니까 bottom의 의무 필수 사항은 그래, 센 그거야. 그리고 bottom의 매너이자 약간 예의가 또 연기가 들어가줘야 되거든. 그러니까 약간 아픈 척을 해줘야 돼. 그러니까 내가 아프지 않아. 이건 장애 기별도 안 가는 사이즈야. 뭐야? <laughs> 넣었어요? 약간 이런 느낌이 나더라도 나는 아픈 척을 해줘야 돼. 약간 남자들 기 살려줘야 되는 그런 거 뭔지 알죠, 여러분들? 여자들도 똑같아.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그 사람한테 또 아픈 척을 했지, 처음에. 일부러 약간 그냥 바로 해도 될 것 같은데 굳이 막 손가락으로 먼저 도킹을 약간 준비를 하는 거 있잖아요. 손가락으로 하려고 그러는데 내가 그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. 난 그냥 바로 하는 거 좋아한단 말이야. directly하게. <laughs> 근데 이 손가락으로 뭔가를 할라 그래. 굳이 안 그래도 되는 사이즈거든. <laughs> 그 사람이 그때 내가 아픈 척을 하니까 나한테 이러는 거야. Do you need a rush? 이러는 거야. 러쉬가 그거예요, 여러분들. 라 그거 L 리을. 근데 깜짝 놀랐지. 왜냐면 나는 그런 거 해본 적도 없고 무섭단 말이지. 그래가지고 괜찮다고. <laughs> 절레절레 했지. 손사래를 쳤지. 뭐야, 진짜 이 사람 너무 앞서간다. <laughs> 내가 진짜 아픈 줄 알고 그 흥분제, 근육 이완제가 필요한 줄 아는 거지. 그 정도 사이즈가 아니거든요. Do you need rush? 이러길래 내가 no thanks, 나 괜찮다고 이랬어. 그러더니 갑자기 이런다. Are you hurt? 막 이러는 거야. 아프냐고 나한테 자꾸. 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표현을 할까? 어떻게 영작을 해야지 이게 깔끔하고 일목요연하게 저 사람한테 내 마음이 전달될까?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내가 딱 한마디를 했어. 영어로. 한국어가 안 통하잖아. 중국어도 모르고. 영어로 한마디를 했어. I'm ready now. <laughs> 이러고서 이제 바로 시작을 했죠. I'm ready now 이 말과 동시에 바로 이제 시작이 된 거지. 그 유산소 운동이 시작이 됐어요. 이거를 아무튼 내가 영작으로 표현을 하는데 I'm ready now. 나 준비됐어. 이러니까 그냥 오케이 막 이러더니 이제 바로 하더라고. 여러분들도 혹시 영어 못 하시는 분들 이거 외워두세요. 저 손가락이나 혀 넣는 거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 준비됐어요. 이렇게 할 때 I'm ready now. <laughs>